칠 번 뒷자리 자리 잡기 시도하는 일 번의 김영환 선두 유도원 트랙 벗어납니다. 칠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육 번 순으로 이제 대열이 형성됩니다. 본격적인 경주를 앞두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칠 번의 김민균 선수 뒷자리 일 번의 김영환, 이어서 사 번의 이성민 선수 뒷자리 이 번의 김원정 선수, 바깥쪽 오 번 박진영이 나갑니다. 맞받아치는 일 번의 김영환, 하지만 크게 돌아 나서면서 오 번의 박진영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안쪽 선택한 삼 번의 홍희철입니다. 오 번과 삼 번이 앞쪽으로 나갔습니다. 오 번의 박진영, 오 번의 박진영 선수 뒷자리 삼 번 홍희철이 자리 잡고, 이어서 육 번의 황무현 선수가 그 뒤쪽, 이어서 일 번 김영환 선수입니다. 오 번의 박진영, 이어서 삼 번의 홍희철, 육 번 황무현이 그 뒤쪽입니다. 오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과 바깥쪽으로 삼 번, 삼 번과 그리고 육 번, 삼 번 뒤쪽으로 육 번, 오 번, 오 번, 육 번 접전이 펼쳐졌습니다. 과연 순위가 어떻게 어떻게 형성이 됐을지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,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도 긴거리 승부를 펼칠 가능성이 있는 육 번의 이성용, 뒤쪽에서는 일 번의 유재민 선수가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. 현재 육 번, 사 번 그리고 삼 번의 최석윤 선수가 사 번의 이현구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많이 벌려놨습니다. 일 번의 류재민 선수가 언제쯤 반응할지, 이때 육 번의 이성용 선수가 빠르게 가져갑니다. 그리고 사 번의 이현구 선수도 함께 따라가고 뒤쪽에 삼 번의 최석윤까지 일 번의 류재민 선수와의 격차가 많이 벌어진 상황. 육 번의 이성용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갑니다. 뒤따라가는 건 사 번의 이현구 그리고 삼 번, 이때 바깥쪽에 일 번 류재민 선수가 힘을 쓰기 시작. 일 번의 류재민이 바깥쪽에서 올라옵니다. 하지만 육 번과 사 번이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. 육 번, 사 번 뒤쪽 일 번, 사 번 뒤쪽으로 일 번 그리고 삼 위 접전입니다. 사 번의 이현구 선수입니다. 이현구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 특성급 제십삼 경주 승리, 사 번 이현구 선수가 승리를 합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수와의 힘싸움 대결, 오 번의 장우준이 앞으로 나갔고 뒤쪽에는 삼 번의 이태호, 이어서 이 번 이승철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. 이제는 선두는 삼 번의 이태호가 됐습니다. 삼 번의 이태호 선수가 선두가 됐고 뒤쪽 오 번과 이 번 그리고 사 번 김용규, 뒤쪽 일 번 김원진과 칠 번 유태복, 사 번의 김용규가 바깥쪽으로 움직이자 오 번의 장우준 선수가 맞받아칩니다. 그리고 삼 번의 이태호 선수도 속도를 냅니다. 크게 돌아 나선 사 번의 김용규, 뒤따라가는 일 번의 김원진과 칠 번의 유태복, 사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, 일 번, 칠 번 뒤쪽에 삼 번의 이태호 선수가 그 뒤쪽에서 경주를 풀어갑니다. 이어서 오 번과 육 번까지 사 번, 일 번, 칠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 순, 칠 번의 유태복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안쪽 선택한 삼 번 이태호, 사 번 뒤쪽으로 이, 삼 위 접전입니다. 사 번의 김용규 선수 뒤쪽으로 이, 삼 위 접전 경주가 펼쳐졌습니다.